안녕하세요. 라네즈 모델 배우 송혜교입니다. 요즘에는 이제 작품을 기다리고 있고 또 많은 시나리오랑 이제 드라마 신호기랑 보고 있는데요. 아직 결정된 건 없고요. 좋은 작품으로 빨리 뵙기 위해서 열심히 어, 찾고 있습니다. 타임프리즈는 처음 나왔을 때부터 꾸준히 사용하고 있고요. 특히 안티에이징을 위한 제품이다 보니까 아침 저녁으로 바를 때마다 탄력이 더해지는 느낌이에요. 이번에 새로 나온 세럼은 수분 기능이 더해져서 그런지 촉촉한 탄력이 느껴지더라고요. 안티에이징은 특별한 나이대나 계절을 타는 것이 아니잖아요. 일상에 자연스럽게 녹아있는 것 같아요. 이상적인 피부는 수분감이 충만한 탄력적인 피부라고 생각하거든요. 피부 휴식을 위해서 수분팩도 많이 하지만 탄력 있는 피부를 위해서 매일 밤, 특히 촬영 전에 타임프리즈 라인을 어, 더 꼼꼼하게 바르는 것 같아요. 피부에 탄력이 더해지니까 더 어려지는 것 같아요. 음, 우선 저부터 <laughs> 그렇게 하고 싶은데요. <laughs> 적당한 긴장감은 삶과 피부를 모두 탄력 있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제일 아름다운 지금 이 순간을 탄력 있게 보내세요.